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시입니다. 진영이 안녕, 단영이도 안녕, 수미야 안녕. 얘들아, 우리 스무고개 할래? 어때? 그럼 내가 문제 낼게. 우리 학교 사람들로 하자. 좋아, 먼저 문제 낸다. 힌트는 성격이 세고 힘도 세. 아니야. 음, 중성? 응, 완전 못생겼지. 진짜 못생겼어. 어, 맞아. 응, 진짜를 말해. 거의 똘끼 정도? 아니, <laughs> 없다니. 잘 찾아봐. 어, 바보야. 아주 살짝. <laughs> 알려줘? 그건 바로 너야. 야, 장난이라고 장난. 그렇다고 실명 공개를 하면 어떡해. 아, 진짜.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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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아, 다행히 실친들밖에 안 와서 다행이다. 네, 제발 뿌리지만 말아주세요. 아니, 뿌리지 말라니까. 뿌리지 말라고요. 야, 황손해. 어떡할 거야. 너 때문에 나 망했잖아. <laughs> 쌤통이다. 네, 저희 이름이요? 아, 구독 감사합니다. 헐, 구독 감사해요. 저 이름이 예쁘다니. 헐, 진짜 백만 명이네? 여러분 모두 구독 감사하고 소매야 실명 말해, 말해줘서 고마워. 여러분, 저 이제 실시간 끕니다. 안녕.